안녕하세요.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. 오늘은 여의도 샛강역 도보 삼 분 거리 여의도 진주 아파트 재건축 소식을 전해드릴게요. 천구백칠십칠 년에 지어진 사십구 년차 단지로 사 개동 삼백칠십육 세대 규모예요. 평균 대지 지분은 약 십삼 점 구 평, 주차는 세대당 영 점 오 대로 굉장히 협소한 편이에요. 비씨동은 제삼 종 일반, 에이디동은 일반 상업지역으로 구성되어 있어 이번 정비계획에서 전 구역이 일반 상업지역으로 상향됐습니다. 새 아파트는 최고 오십칠 층, 총 오백칠십팔 세대로 재탄생할 예정인데요. 이 중 조합원 분양은 삼백육십 세대, 일반 분양은 백삼십 세대, 전용 오십구 기준 조합원 분양가는 약 십오 점 팔억, 일반 분양가는 약 십칠 점 칠억으로 추정돼요. 기존 스물다섯 평에서 서른다섯 평으로 신청하면 분담금 약 삼 점 오억 예상됩니다. 조합원 분양 신청은 반드시 정해진 기간 내에 완료해야 해요. 입지도 정말 좋아요. 샛강역 도보권에 여의도역도 가까워서 지티엑스씨, 신안산선, 신림선 연장, 서부선 등 교통 호재가 줄줄이 이어지고 한강공원, 여의도공원, 자매공원까지 녹지 접근성도 우수해요. 여의도 초, 중, 고와 윤중초, 중학교가 모두 반경 십 분 내에 있어 교육 환경도 좋아요. 게다가 여의도 전략정비 일, 이 구역과 함께 초고층 재건축 벨트로 재편될 예정이라 향후 십 년, 이십 년이 더 기대되는 입지랍니다. 과연 여의도 진주, 진짜 진주처럼 빛날 수 있을까요? 다음 현장에서 또 만나요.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